보통 그리스도인들은 어, 기도를 하지 않는 이유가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 중에 하나는 기도를 해도 응답하시지 않는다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 드는 경우일 것입니다. 어, 전쟁 중에 있는 지금 우크라이나를 위해서 기도할 때 혹시 나는 러시아 군사들을 물리쳐 달라고 기도를 하는데 러시아는 물러갈 기미가 전혀 없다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더 많은 병사들을 징집하고 있고 우크라이나의 동부전선의 요충지인 바흐무트 이런, 이런 곳을 공격해오고 곧 이 바흐무트는 또 점령된다는 그런 뉴스도 어, 들리기도 할 것입니다. 수많은 우크라이나 군사들이 목숨을 걸고 나라를 지키려고 하는데 또 탄약이 떨어져 가고 또 서방의 지원이 어, 또 자꾸 늦어지는 그런 어, 일들도 보면서 참 안타까운 그런 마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하는 것과는 전혀 반대되는 그런 응답을 하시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차라리 기도를 하지 않는 것이 더 낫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가족이 또 아파서 힘들어하는데 기도를 해도 병이 낫지도 않고 점점 더 악화되어 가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듣지 않고 완전히 귀를 틀어막고 계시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침묵하실 뿐만 아니라 상황이 더욱더 악화되어져서 절망하기도 한다는 겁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어, 계속해서 우리는 또 하박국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하박국을 시작할 때에 그 요점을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 요점이 이 세상에 악인이 번성하고 승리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래도 의인은 믿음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했던 그 하박국 이 장 사 절 말씀을 또 그것이 바로 또 우리의 핵심 요절이기도 합니다. 하박국 선지자도 역시 자신의 조국 유다를 위해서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유다의 구조적인 모순과 또 부조리함을 보시고 그것을 하나님이 고쳐달라고 기도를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자신의 그 부르짖음에 대해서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것을 듣고는 어, 그 참 마음이 어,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아주 기가 막혔던 것이죠. 하나님은 하박국의 기도를 들으시긴 했는데 그것이 자기가 하나님께 요청했던 그런 기도의 응답과는 완전히 다른 그런 응답을 주신 것입니다. 하박국은 지도자들과 백성들이 깊이 회개를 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오기를 바라는 마음이 간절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응답은 아주 고약한 그 러시아 군사들과 같은 그런 바벨론, 바벨론 사람들을 보내서 유다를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본래 하박국이 원하는 것은 그게 아닌데 말입니다.
하나님은 그의 기대와는 전혀 다른 응답을 하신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도 역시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은 더 나쁘게 응답을 하시거나 아니면 아예 침묵을 하시는 경우가 있을 것입니다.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지 응답이 나의 기대와 다를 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은 침묵으로 응답하실 때가 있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주님께서 눈이 맑으심으로 악을 보시고 참지 못하시며 패역을 보고 그냥 계시지 못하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어찌하여 배신자들을 보고만 계십니까? 악한 민족이 착한 백성을 삼키어도 조용히만 계십니까? 하박국은 하나님의 성품을 볼 때에 앞으로 되어질 상황이 도저히 이해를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하나님은 악을 보고 참지 못하시는 분이시고 또 패역하는 것을 보고도 그냥 계시지 못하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 악한 자들이 착한 백성을 삼키려는 것을 보고도 침묵하시는지 이해를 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악인들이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고 예루살렘을 정복하는 것을 보고도 침묵하신 하나님을 이해할 수 없다는 하박국의 탄원입니다. 사실 하박국도 유다 백성들이 의롭지 못하는 것, 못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바로 살아가고 또 유다 땅에 정의가 흘러가도록 해달라고 기도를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역사적으로 보아왔듯이 이웃 나라들을 사용하셔서 유다 민족을 깨우칠 수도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쳐들어왔다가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조공을 바치게 하고 돌아갈 수도 있었습니다. 과거 남쪽 유다와 북쪽 이스라엘을 징계하실 때 늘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사사시대 때도 역시 동일한 방법을 사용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범죄하여서 우상숭배를 하고 하나님을 떠날 때는 적군이 쳐들어오게 해서 징계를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회개하고 다시 돌아오면 그들은 구원을 받게 되어졌습니다. 하박국은 이 정도는 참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정도에 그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방금 읽은 십삼 절을 보면 삼켜버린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십오 절과 십육 절은 완전히 멸망시켜버릴 정도라는 것을 표현을 해놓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침묵하고 계십니다. 정말 답답한 노릇이죠. 하나님은 단지 바벨론을 사용하시는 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유다를 비롯한 전 세계를 바벨론의 손에 넘겨주시는 것 같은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그래서 바벨론을 통해서 온 세상을 이 살육하실 계획을 세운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은 마치 이 세상을 다스리시기를 포기하신 그러한 분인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냥 내버려 두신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이럴 때 성도들은 정말 절망적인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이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략했습니다. 예, 예를 들자면 예. 어, 그렇게 되면 악한 사람들만 죽는 것이 아닙니다. 어린아이들도 죽었고 선량한 시민들도 참 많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무고한 시민들이 삶의 터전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그들이 살던 집도 다 부서지고 말았습니다. 얼마 전에 부모를 잃은 아이들, 어린아이들이 러시아로 붙잡혀가서 정치적으로 다 이용되는 것도 뉴스에 나왔습니다. 정말 그들이 무슨 죄가 있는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고 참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우크라이나 사람들이 악해서 그런 것이 일어난, 그런 일이 일어난 것이 아니라 러시아의 푸틴이 악하죠. 푸틴이 미친 것이죠. 그래서 그런 일이 일어난 겁니다. 우크라이나 사람들이 전혀 악한 생각을 하지 않았다고 말을 하는 것이 어, 아닙니다. 예. 그들이 아무리 악하다고 하더라도 그 푸틴보다는 선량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지금도 침묵을 하고 계십니다. 튀르키예와 또 시리아에 일어난 큰 지진으로 인해서 건물이 무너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때도 역시 선량한 시민들이 얼마나 많이 죽었습니까? 이런 일이 일어났는데 하나님은 어떻게 침묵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때도 역시 하나님이 조금만 간섭해 주셨다면 그만큼 참혹한 일이 일어나지는 않았을 것 아닙니까? 하나님이 못하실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지진이 나고 땅이 흔들릴 때 하나님이 잠깐만 붙들고 계셨다면 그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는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하나님은 그냥 침묵하고만 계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침묵하실 때가 있습니다. 우리 각자의 삶에도 우리의 기도를 듣지 않으시고 고개를 돌리시고 못 들은 채 하실 때가 있습니다. 아무리 기도를 해도 하나님을 멀리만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시편, 기, 어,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실까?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히 끝났는가? 그의 약속하심도 영구히 폐하였는가? 하나님이 그가 베푸실 은혜를 잊으셨는가? 노하심으로 그가 베푸실 긍휼을 그치셨는가 하였나이다. 하나님은 왜 이렇게 우리에게 침묵을 하실까요? 우리에게 고쳐지지 않는 교만, 그리고 고치, 고쳐지지 않는 그 죄성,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꺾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는 침묵하실 때가 있습니다. 깊은 웅덩이와 같은 그런 곳에 우리를 몰아넣으시고 또 귀를 틀어막고 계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속에 있는 교만과 죄성을 꺾기 위해서는 하나님 모든 방법을 다 동원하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침묵하신 또 다른 사건이 있죠. 그것이 바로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 때입니다. 하나님, 아, 주님이 어, 말씀하시기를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고 절규하셨을 때에도 역시 하나님은 침묵하셨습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인간 안에 있는 그 지긋지긋한 죄성, 그리고 그 교만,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은 그 방법을 선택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우리의 기대와는 달리 침묵으로 응답하실 때에 우리의 교만을 돌이켜봐야 하고 우리 속에 있는 죄성을 철저히 꺾을 수 있는 그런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우리 속에 성령님이 임하셔서 철저히 내가 낮아지게 하시고 주님만이 높아지도록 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속에 있는 교만을 뿌리 뽑기 위해서는 모든 방법을 다 사용하십니다. 어떤 희생도 하나님은 마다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우리도 역시 어떤 대가를 지불해서라도 우리 속에 있는 교만, 우리 속에 있는 그 죄성, 이것을 뿌리 뽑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침묵한다고 하고 계신다고 생각할 때 하나님, 내 속에 있는 교만과 죄성을 뿌리 뽑아 주시옵소서 하고 이렇게 기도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둘째로 하나님은 절망적인 상황으로 응답하실 때가 있습니다. 십오 절부터 십칠 절입니다. 악한 대적이 낚시로 백성을 모두 낚아 올리면 그물로 백성을 잡아 올리며 쟁이로 끌어모으고는 좋아서 날뜁니다. 그리고는 그러므로 그는 그 그물 덕분에 넉넉하게 살게 되고 기름진 것을 먹게 되었다고 하면서 그물에다가 고사를 지내고 쟁이에다가 향을 살라 바칩니다. 그가 그물을 떨고 나서 곧 이어 무자비하게 뭇 백성을 죽이는데 그가 이렇게 해도 되는 것입니까? 하박국이 비유로 하나님께 아뢰고 있습니다. 대적이 유다 백성을 죽이고 사로잡아, 사로잡아가는 것을 낚시와 그물로 잡아가는 것으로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기들을, 유다 백성들을 물고기로 비유를 하고 있는 것이죠. 낚시로 모든 것을, 백성을 모두 낚아 올린다고 말을 합니다. 그물로 백성을 잡아 올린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새 번역에서는 쟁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는 것이 개역개정에서는, 개역개정에서는 투망으로 번역이 났습니다. 쟁이라는 것은 순수한 우리말인데 이것은 저인망 그물, 네, 이렇게 아주 작은 물고기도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하는 아주 촘촘하고 이렇게, 어, 그물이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쫙 이렇게 잡아 올리는 그런 그물을 말하는 겁니다. 이것을 사용하면 완전히 물고기의 씨를 말릴 정도가 되는 겁니다. 그만큼 예루살렘을 철저히 파괴를 하고 거민들을 붙잡아 갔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낚시와 그물 때문에 자기들은 잘 먹고 살게 되었다고 하면서 이 그것들을 섬기고 있는 겁니다. 예, 물질을 섬기는 것이죠. 그리고 그 그물로 잡은 백, 유다 백성들을 죽이고 있다고 말을 합니다. 그 이 정도로 철저하게 멸망시켜 버렸다는 것입니다. 유다 사람들은 예루살렘에, 예루살렘은 절대로 망하지 않는다고 믿었습니다. 많은 선지자들이 예루살렘의 멸망을 외쳤지만 그 사람들은, 유다에 있는 백성들은 귀를 틀어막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도성이 망할 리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예루살렘에는 성전이 있고 또 그 성전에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언약궤가 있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데 어떻게 망할 수가 있겠느냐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망할 것이라는 그 선지자의 말을 듣지도 않았고 또 회개의 열매도 맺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들은 삶의 변화는 없으면서 종교적인 의무만 행하면서 그들 가운데 있는 그 종교적인 양심, 이것을 만족시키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런 행위는 이방 종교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이방 종교는 자신들의 삶의 변화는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제물을 가지고 오고 제사만 지내면 복을 받을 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심지어 사람을 제물로 바치는 경우도 있습니다. 유다 사람들은 우상숭배를 하는 이런 이방 사람들의 종교 생활을 본받아서 그들의 방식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겁니다. 온갖 악을 다 행하면서 하나님을 섬기고 제사를 꼬박꼬박 드린다고 생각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복을 받는 일에만 관심을 가지고 있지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그 마음은 없었습니다. 우리 인생이 복을 받을 수 있기 위해서는 먼저 죄부터 해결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오 장, 오십이 장 구 절에 보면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려서 너희에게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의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과의 막힘이 생겼고 또 기도의 응답도 되지 않았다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그 복을 받기 위해서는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이렇게 유다 사람들은 종교 활동을 하지만 이 삶의 변화를 어, 일으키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철저하게 멸망시켜 버렸습니다. 그들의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방법밖에 없었겠나요? 없었겠다고, 없었겠습니까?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도성이라고 했고 그 안에 있는 성전도 역시 이스라엘의 자존심이요 하나님의 이름을 둔 곳이라고 했는데 이렇게 해도 과연 되는 것일까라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생각은 다릅니다. 하나님은 유다가 망하는 것이 낫다고 생각하신 것입니다. 망해도 그냥 망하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쫄딱 망해버렸습니다. 지금까지는 이스라엘을 정복하면 왕의 버릇을 고쳐주고 또 조공을 바치라고 하고는 돌아가 버렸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바벨론은 달랐습니다. 예루살렘 성을 완전히 무너뜨려 버렸습니다. 그리고 성전까지도 파괴시켜 버렸습니다. 거기에만 그친 것이 아닙니다. 유다 거민들까지도 다 사로잡아, 사로잡아 가버렸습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 읽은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에서 읽었듯이 낚시로 잡아가고 낚아가고 그물로도 잡아가고 저인망 그물로도 다 잡아가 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쫄딱 망하는 것이 더 낫다고 하셨습니다. 사람들은 망하면 모든 것이 끝인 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망해도 우리 성도들은 끝이 아닙니다. 예. 곪아 있는 상처는 차라리 터지는 것이 낫죠. 곪아서 그것을 안고 끙끙 앓고 있는 것보다 시원하게 터지는 것이 낫습니다. 죄를 안고 곪아 있는 생활이 우리에게는 괴로움을 더해준다는 그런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앓고 있는 그 치아, 그 이가 계속 있을 때는 그냥 너무나도 통증만 심해지고 이것이 너무나도 힘듭니다. 그런데 이것을 빼내고 나면 시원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알터니가 빠졌다는 그런 말도 하지 않습니까? 언젠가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과거에 제가 지도하던 청년들이 축구를 너무 좋아해서 하루 종일 축구를 하는 그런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거의 뭐 거의 한 팀이 되는 그런 친구들이었습니다. 이 주일에도 축구를 하다가 예배 시간이 다 됐는데도 그것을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배 시간에 다 되어서 끝내고 이제 교회로 가야 하는데 그 누구도 그만하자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한 청년이 저에게 고백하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때 누군가가 차라리 다치거나 사고가 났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했다는 겁니다. 다치거나 사고가 나서는 안 되는 일이지만 그들이 예배 시간도 지키지 못하고 계속해서 그 재미있는 축구를 멈출 수 있는 방법, 그 재미있는 그 축구를 멈출 수 있는 방법은 그것밖에 없다는 겁니다. 누군가가 다치거나 사고 나, 사고 나는 것. 신앙이 없는 사람들은 고난이, 고난이나 또 환난이 오면 그것으로 끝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신앙이 있는 사람은 환난이 오면 오히려 정신을 차립니다.
축구를 하는 청년들도 누군가가 다치거나 사고가 나면 정신을 차리고 예배의 자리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도 역시 망하는 것이 그들의 죄를 멈추는 역할을 했습니다. 포로로 잡혀갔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다 백성들은 정신을 차렸습니다. 그들은 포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이제 성전에서 제사를 지낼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마침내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이 생겼고 안식일마다 회당에 모여서 율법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시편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백삼십칠 편에 내가 바벨론 여러 강변 거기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그 중에 우리를 사로잡아온 그 사람들이 나에게 시온의 노래를 불러라고 하는데 내가 어떻게 이 포로 생활하면서 이, 이곳에서 하나님의 노래를 부를 수 있겠느냐 하면서 차라리 내 입술이, 내 혀가 말라서 입천장에 붙어야 된다 하는 그런 어, 노래를 하는 정도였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어, 이 섬기는 그런 마음이 그 마음, 그들의 마음 가운데 갈급하게 생겨났던 겁니다. 그래서 안식일마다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이 생겼고 회당에 모여서 율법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본격적인 회당 제도가 생겨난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세상의 기득권을 잃어버리지 않으려고 몸부림칠 때 이런 은혜를 만나지 못합니다. 우리의 욕심, 우리의 기득권, 이것을 붙들려고 몸부림칠 때는 하나님 만나기 어렵습니다. 돈을 잃지 않으려고 온갖 수단과 방법을 동원할 때는 발견할 수 없었던 것이 돈을 놓아버릴 때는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발견하게 됩니다. 기득권을 놓아버릴 때는 무한한 기쁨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제가 항상 강조하던 십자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십자가는 완전한 죽음을 나타내는 것이죠. 완전한 죽음은 모든 것이 끝난 줄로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에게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에게는 부활의 소망이 있습니다. 완전한 죽음이 없이는 완전한 부활을 경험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기도에 하나님이 때로는 완전한 절망으로 응답하실 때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그 완전한 절망이 우리로 하여금, 우리로 하여금 끝장나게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이 오히려 우리가 소생하도록 하기에 가장 좋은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사실, 그것을 우리가 믿고 하나님을 신뢰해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응답이 나의 기대와는 다를 때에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이 장 사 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마음이 한껏 부푼 교만한 자를 보아라. 그는 정직하지 못하다. 그러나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
서론에서 말씀드렸듯이 방금 읽은 하박국 이 장 사 절의 말씀이 바로 핵심 구절입니다. 우리에게는 절망적인 상황이 닥쳐오고 이 세상이, 이 세상에 악인이 번성하고 승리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래도 의인은 믿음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박국의 심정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하나님의 응답은 너무나도 절망적이고 악인이 득세하는 것에 대해서 거기에 대해서도 침묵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하는데도 듣지 않으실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의, 우리의 반응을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우리도 역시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바벨론 사람들과 같은 그런 사람들을 만날 때가 많습니다. 심지어 함께 신앙생활하는 우리 지체들조차도 바벨론 사람들 같다는 생각이 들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나를 못 살게 굴고 나에게 손해를 끼치며 달려들고 또 나를 망하게 하려고 달려드는 그런 상황처럼 느껴집니다. 그런데 그럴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해도 하나님은 침묵만 지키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하나님께 나는 이제 하나님께, 하나님과 삐졌습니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들고 화를 내면서 또 돌아서는 그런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침묵하실 때 우리는 스스로 우리의 문제를 놓고 깊이 생각을 해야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나 중심적으로만 생각합니다. 나는 다 잘했고 다른 사람들은 다 잘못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우리 형제 자매들이 별 뜻도 없이 한 말을 꼭 씹고 꼭 씹어, 꼭 씹어서 스스로 마음의 상처를 만들기도 합니다. 이렇게 말을 하다니 도대체 나를 어떻게 보는 거야 하는 그런 이 생각을 하면서 우리 지체들이 한 말을 막 곡해하기도 합니다. 저는 사람들이 오해하기를 작정하고 살아가는 사람 같다는 생각이 들 때도 참 많습니다. 별 뜻 없이 한 말도 그것으로 스스로 상처를 만들어내면서 서로 싸우려고 합니다. 그보다는 서로 이해하려고 노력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관, 우리가 관계에 있어서 모든 일에 그 사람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야 합니다. 상대방이 나쁜 의도가 아니라 이런 좋은 의도로 말을 했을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어, 그 사람에게 그렇게 반응을 해야 합니다. 그래야 내가 상처도, 내가, 나도 상처를 받지 않고 또 다른 사람에게도 상처를 주지도 않습니다. 이런 가운데 우리는 자신의 교만을 먼저 돌아보고 자신의 죄된 본성을 먼저 돌아보아야 하는 겁니다. 이런 태도가 바로 믿음으로 살아가는 태도입니다.
또한 사람뿐만 아니라 우리 주위에서 이루어지는 여러 가지 상황이 우리를, 우리로 하여금 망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또 유다의 그, 어, 부정부패, 그죠? 또 사회적인 악, 구조, 어, 구조적인 부조리, 이런 분, 이런 분, 분들이 우리로 하여금 정말 망하게 만든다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완전히 절망 중에 빠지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하는 것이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까? 아까 말씀드렸죠. 하나님의 주권에 맡겨야 합니다. 그래서 내가 붙들고 있는 것을 놓아야 합니다. 포기할 때 우리는 살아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십자가의 원리입니다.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 것 같이 죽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다시 살아날 수 있는 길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응답이 나의 기대와는 다를 때 그래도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야 하고 믿음으로 승리를 해야 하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의 결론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